오늘은 다누리주택에서 우레탄 징크 판넬로 제작한 다락형 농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과 내부를 살펴본 후 말로만 듣던 우레탄 징크 판넬에 대해 별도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락형 농막은 삼 곱하기 육 사이즈의 높이는 삼 점 오 미터가 됩니다. 앞쪽에 대창을 넣어 개방감을 높였으며 대창 좌우에 야간 조명 등을 부착하고 방화문과 창문 위로 아이볼트를 세 개 고정하여 어닝을 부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외부에서의 전기 사용을 대비하여 앞과 뒤에 외부용 콘센트를 고정하였으며 방화문 뒤에 자석 스토퍼를 장착하여 오픈 시에 방화문을 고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누리주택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든 창문은 국내 건축법에 적합한 이백오십 바의 십육 밀리미터 페어글래스 이중창과 여름철 벌레의 침입을 막기 위해 촘촘한 스텐 방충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내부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화장실 바닥은 타일로 마감하고 세면기와 양변기가 배치되어 있으며 귀뚜라미 보일러에 가로형 오십 리터 온수기를 부착하여 공간 이용의 편의성을 도모하였습니다. 또한 화장실 좌측 구석에는 세탁기용 배관과 콘센트를 별도로 준비하였습니다. 싱크대는 삼면을 타일로 마감하고 대리석 상판에 이구 하이라이트를 부착하였으며 수납장을 설치하여 편의성을 도모하였습니다. 거실과 다락의 천정과 벽면을 편백루바로 마감하고 모든 문선과 창틀 걸레받이까지 원목 몰딩을 돌려줌으로써 안방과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였으며 다락 계단 아래 원목으로 만든 수납장을 배치함으로써 사소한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락과 거실 바닥은 전기온돌 판넬 설치로 추운 날을 대비하였습니다. 전기안전법에 적합한 주택용 오구분 전함을 사용하고 전기점검구를 설치하여 만약에 있을 전기고장에 대비하였습니다. 건축자재는 같은 이름, 같은 모양이더라도 가격과 성능이 천차만별입니다. 자신이 주문한 이동식 주택이나 농막이 어떤 자재로 어떤 공법으로 제작되는지 과정을 지켜본다면 보다 많은 애정과 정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단열의 끝판이라 할 수 있는 우레탄 징크 판넬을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누리주택에서 사용하고 있는 우레탄 징크 판넬은 국내 초대형 공장에서 생산된 검증된 판넬입니다. 단열과 피습, 난연 기능을 극대화한 몸값답게 여섯 장 단위로 포장됨과 동시에 한 장 한 장도 흠집이 날까봐 비닐로 보호막을 씌워서 운반됩니다.
외벽과 도배지로 마감된 내벽이 전부입니다. 같은 외양의 농막이라도 어떤 자재를 쓰고 어떤 방식으로 제작하느냐에 따라 원가가 달라지고 성능이 달라집니다. 사람이든 물건이든 기초가 든든해야 합니다. 베이스를 육 티 잔넬로 짜서 튼튼한 틀을 갖춘 뒤 부식을 방지하고 들쥐나 곤충의 침입을 막기 위해 바닥은 아연철판을 부착하고 방청 작업을 합니다. 베이스의 무게가 거의 일 톤이라 사람의 힘으로는 뒤집을 수가 없기에 천정 크레인을 사용하여 뒤집고 베이스 안을 우레탄 뿜칠로 속을 꽉꽉 채워줍니다. 바닥에서부터 단열과 피습을 탄탄하게 하고 시작을 합니다. 베이스 아래로 빨간색 각파이프로 만든 베드가 보일 겁니다. 이 베드가 바로 수평 베드입니다. 판넬이나 창틀을 설치할 때 완전한 수평 위에서 작업을 해야 농막이 반듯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완성된 다락형 농막이 다누리 주택을 떠납니다. 목적지에 도착한 뒤엔 고객님께서 미리 준비한 지게차를 이용해 안착하고 불편함이 없도록 현지에서 꼼꼼하게 수평 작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의 편안한 여가 시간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만들었습니다.